제가 먼저 16절 말씀 봉독합니다. 그 이름을 믿음으로 그 이름이 너희 보고 아는 이 사람을 성하게 하였나니 예수로 말미암아 난 믿음이 너희 모든 사람 앞에서 이같이 완전히 낫게 하였느니라. 형제들아, 너희가 알지 못하여서 그리하였으며 너희 관원들도 그리한 줄 아노라. 그러나 하나님이 모든 선지자의 입을 의탁하사 자기의 그리스도의 해 받으실 일을 미리 알게 하신 것을 이와 같이 이루셨느니라. 그러므로 너희가 회개하고 돌이켜 너희 죄 없이 함을 받으라. 이같이 하면 유쾌하게 되는 날이 주 앞으로부터 이를 것이요, 또 주께서 너희를 위하여 예정하신 그리스도 곧 예수를 보내시리니 하나님이 영원전부터 거룩한 선지자의 입을 의탁하여 말씀하신 바 만유를 회복하실 때까지는 하늘이 마땅히 그를 받아두리라. 모세가 말하되 주 하나님이 너희를 위하여 너희 형제 가운데서 나 같은 선지자 하나를 세울 것이니 너희가 무엇이든지 그 모든 말씀을 들을 것이라. 누구든지 그 선지자의 말을 듣지 아니하는 자는 백성 중에서 멸망받으리라 하였고, 또한 사무엘 때로부터 오므로 말한 모든 선지자도 이 때를 가리켜 말하였느니라. 너희는 선지자들의 자손이요 또 하나님이 너희 조상으로 더불어 세우신 언약의 자손이라. 아브라함에게 이르시기를 땅 위의 모든 족속이 너의 씨를 인하여 복을 받으리라 하였으니. 함께 읽습니다. 하나님이 그 종을 세워 복 주시려고 너희에게 먼저 보내사 너희로 하여금 돌이켜 각각 그 악함을 버리게 하셨느니라. 아멘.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그 이름을 믿음으로 라는 제목으로 이 말씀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이제 성전 미문에서 구걸하던 사람을 예수 이름으로 일으켜 세우고 난 다음에 모든 사람들이 베드로와 요한을 붙잡고 솔로몬의 행각이라고 칭하는 성전에 이어진 부속 건물로 이끌고 가서 어떻게 이런 일이 일어났는가에 대한 그 궁금증을 묻기 시작했습니다. 그럴 때 베드로가 바로 우리 읽은 본문을 설교하는, 선포하는 그런 내용을 우리가 함께 나누고 있는 거죠. 이러한 일들이 어떻게 이루어졌느냐? 그 이름을 믿음으로, 그 이름이 이 사람을 성하게 하였으니 예수로 말미암아 난 믿음이 이렇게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었다라고 분명히 선언하면서 우리가 믿는 바 예수 그리스도라고 하는 것이 느닷없이 등장한 게 아니라 영원전부터 하나님의 계획하시고 거룩한 선지자 모세를 통하여서 말씀하시고 사무엘을 계승한 모든 선지자들이 계속적으로 주님의 오심에 대해서 이야기했던 바 바로 하나님이 보내시는 그리스도가 우리가 그렇게 기다렸던 바로 예수 그리스도라고 하는 것을 증거하는 중요한 선포를 전달하여 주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사무엘로부터 말라기까지 예수 그리스도의 오심을 계속 증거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이 그리스도가 오실 건 알았지만은 그리스도가 영광의 주로 오실 것만 기억하고 고난받으실 것에 대한 것들은 다 그들이 간과하고 무시했다는 것입니다. 지금도 구약을 믿는 유대교에 충실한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이사야 53장을 읽으라고 이야기하면 무너지게 되어 있다는 거예요. 왜 그리스도가 이렇게 연약한 모습으로 오는가? 우리를 구원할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거룩한 자는 흠이 없고 점이 없고 거룩하고 능력 있고 영광 가운데서 와야 되는 거 아닌가라고 하는 자기들의 선입관, 자기들의 생각을 가지고 그리스도를 부정했기 때문에 아직도 주님을 믿지 못하는 어리석음 가운데 있지만, 주님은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편견과 우리의 취향과 우리의 선택으로 해서 우리가 그려내는 모습으로 오시지는 결단코 않는다는 것입니다. 주님은 어떻게 오시느냐? 말씀하신 바대로 우리에게 오고 그 말씀하신 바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회개하면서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면 하나님이 그 이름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유쾌하게 되는 날이 우리에게 임함으로 다시 오실 그리스도를 예비하는 삶을 우리가 살아가고 그 이름을 증거하는 삶을 살아가게 된다라고 성경 우리에게 분명히 가르쳐주고 있다는 거죠. 다른 것이 아닙니다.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명쾌하고 분명한 것입니다. 우리가 신앙 고백을 이 모일 때마다 드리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우리의 믿는 바가 일목요연하게 분명한 우리의 언어로 고백되어지는 분명한 핵심이 있다는 거예요. 뜬구름 잡는 것처럼 우리가 노력해가지고 무언가를 얻어내야 되는 것처럼 그렇게 우리에게 전달되어지고 있지 않다는 것입니다. 믿음은 명확한 거예요. 그 이름을 믿느냐, 그 이름을 믿지 않느냐, 여기에 중간은 없습니다. 몇 퍼센트도 없습니다. 믿느냐, 믿지 않느냐, 이것밖에 없다는 거예요. 그 이름을 믿으면 하나님이 그 이름으로 말미암아 그 삶을 다스려 가실 것이고, 그 이름을 믿지 않으면 그 이름을 믿지 않음으로 하나님의 심판 앞에 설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한번 죽는 것은 정하신 것이요, 그 이후에는 심판이 있다고 성경 우리에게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으며 하나님에 의해 이르지 못했다고 성경 분명히 우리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의 의를 힘입기를 우리가 힘써 살아가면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가 분명하게 유쾌하게 되는 날을 맞이하게 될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분명하게 선언해 주고 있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인생에는 여러 가지 기준으로 그 인생을 평가할 수 있는 기준들이 있겠지만은 하나님 안에서는 명확한 한 가지 기준이 있습니다. 그 이름을 믿고 그 삶을 살아냈느냐, 아니면 그 이름을 믿지 않음으로 다른 것을 의지하고 살다가 주 앞에 섰느냐, 이 기준밖에 없다는 거예요.
그 이름을 믿고 살아가면 유쾌하게 되는 날이 임하는데 그 날이 언제냐? 우리가 주님 앞에 서는 날 심판을 벗어나고 둘째 사망이라고 하는 영원한 죽음을 우리가 벗어나는 일이 분명히 우리에게 임할 것이고, 그 이름을 믿지 않으면 어떤 것을 행했다 하더라도 그 둘째 사망의 해를 받을 수밖에 없는 불행한 인생으로 마무리되어진다라고 하는 것을 성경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 이름으로 살아가는 것이 중요하다는 거예요. 그 이름으로 살아가는데 우리가 종종 교묘하게 사단의 그 속임에 속는 게 뭐냐? 하나님의 영광을, 그 이름을 믿는데 하나님의 영광을 우리가 가리우는 삶의 모습이 있을까? 아니에요. 그 이름을 믿는 것 자체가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삶이라는 것입니다. 그 이름을 믿기 때문에 살아가는 모든 삶들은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이자 하나님이 하나님의 주권을 그 뜻대로 사용하실 수 있도록 헌신된 자의 삶이기 때문에 그 이름을 믿음으로 살아가는 모든 모습이 하나님의 영광이 되는 삶이라는 거예요. 저와 함께 선교를 꿈꾸고 지금도 선교 후원을 위해서 애쓰고 선교로 헌신한 사람들이 한국에서 보내오는 카톡이 있는데요. 제가 속한 이 선교 모임에서 전대 2대 회장이었던 우리 선배 누님의 오주기 맞이해서 추모공원에 가서 모여서 또 기도하고 다 같이 모여서 또 그 누님의 언니가 또 운영하는 그 식당에 가서 또 식사하고 혼자 남으신 어머니 계신 곳에 찾아가서 또 위로하고 했다고 쭉 이렇게 사진과 글을 보냈더라고요. 대장암 말기여가지고도 마지막으로 선교 가고 싶다고 평생 싱글로 살면서 선교에 힘쓰다가 대장암에 걸렸는데 마지막 여정까지 하나님 안에서 사용되어지다가 하나님 앞에 서고 싶다고, 그래서 마지막 여행 선교 다녀오고 난 다음에 얼마 안 돼서 하나님 앞에 선 모습을 제가 잠깐 한국 들렀을 때 지켜봤습니다. 왜 하나님이 그렇게 행하실까? 우리는 그 삶의 단편을 보면 그 이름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늘 좋은 일이 있어야 되고 늘 유쾌한 일이 있어야 되고 늘 행복해야 되고 늘 잘 돼야 되는데 왜 그 이름을 믿는데 아프고 병들고 상하고 때로는 실패하고 좌절할까?
그 이름을 믿기 때문에 그 이름이 부적처럼 모든 삿된 것을 물리치고 모든 망하게 하는 것도 물리치고 늘 성공하게 하는 것, 그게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 이름을 믿는다는 것이 그 어떤 것으로도 꺾을 수 없는 하나님의 권능이자 은혜이자 하나님의 특별한 선택이라는 것을 분명히 증거하는 방식으로 하나님이 그 삶을 인도하실 때 그 길이 좁고 협착한 길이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가지 못하는 길이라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만 가고 그 이름을 믿는 자만 갈 수 있는 그 길을 감으로 여기서 그 이름을 믿는다라고 하는 것 자체가 사람들의 힘과 능력으로 되어지지 않는 하나님의 특별한 선택이라는 것을 분명히 증거하는 삶이라는 것을 보여준다는 거죠. 예수를 믿는다는 것은 예수로 말미암아서 그 어떤 것에도 믿음을 잃어버리지 아니하고 하나님께 붙잡힌 바 된 삶을 살아간다는 것입니다. 때로는 그 이름을 믿기 때문에 능력이 드러나기도 하고, 때로는 그 이름을 믿기 때문에 고난받기도 하고, 그 이름을 믿기 때문에 우리가 힘들고 어려운 순간을 겪어내야 되는 부분도 있겠지만은 중요한 건 그 이름을 믿고 살아가는 삶이냐가 중요하다는 거예요. 드러나는 그 외양의 모습들은 별로 중요하지 않다는 것입니다. 병에 걸릴 수도 있고요. 고난받을 수도 있고요. 가난해질 수도 있고 어려운 상황을 맞이할 수도 있습니다. 때로는 애매한 고난을 받아서 변명할 수도 없는 안타까운 삶의 자리도 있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왜 그것이 허락되어지느냐? 이 모든 것이 그 이름을 믿느냐라고 하는 준엄한 하나님의 질문 앞에서 아멘이라고 대답하는 유일한 사람들의 삶의 방식이기 때문에 그렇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교회라고 하는 곳이 믿는 자들이 모이기 때문에 불편과 어려움과 힘든 것이 전혀 없는 곳인가요? 그렇지 않죠. 이 교회를 내가 선택해서 이 교회를 섬기기로 작정한 순간부터 그 이름을 믿느냐에 대한 사단의 수많은 훼방과 나누게 하는 그 교묘한 술책이 우리를 갈라놓으려고 하는 엄청난 일들을 우리가 맞이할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왜 하나 되어야 되느냐? 내 마음에 들기 때문에, 내 뜻에 맞기 때문에, 내 생각이 옳은 대로 해주기 때문에 하나 되는 게 아니고 그 이름을 믿기 때문에 하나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 이름을 믿기 때문에 우리가 힘들고 어렵지만 이 자리를 지켜낸다는 거예요. 그 이름을 믿기 때문에 우리가 불편하지만 하루의 처음을 하나님께 드리는 선택을 하고 이 삶을 우리가 드려오고 있다는 것입니다. 편하고 좋기 때문에 이것을 드리는 것이고, 이걸 드리면 우리가 엄청난 복을 받아가지고 남들이 못 해내는 것, 남들이 누리지 못하는 것 우리가 마음껏 해내고 누리는 삶을 살아가기 때문에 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는 그 이름을 믿는 자로서 구별되기 때문에 이 하루의 처음을 주께 드리기로 우리가 작정하고 이 하루를 이렇게 시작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 추운 일기 가운데서도 불편한 삶의 순간 속에서도 하나님을 믿는 것을 포기하고 싶은 생각이 들 어떤 상황이 있다 하더라도 그런 마음들을 우리가 용납지 않고 우리는 예수를 믿음으로 우리의 삶을 살아내겠다라고 작정하고 살아가기 때문에 하나님이 우리의 삶을 그렇게 이끄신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입술의 언어가 아니라 우리의 삶이 말하는 모든 것들이 또 다른 누군가에게 큰 도전과 동기부여가 된다는 거예요. 우리의 사랑하는 자녀들이 우리를 기억할 때 무엇으로 기억하겠습니까? 내 아버지는, 내 어머니는 하루를 하나님과 함께 시작하는 사람이었다. 내 아버지와 내 어머니는 기도하는 사람이었다. 우리 부모님은 나에게 이 위대한 신앙의 유산을 물려주고자 애쓴 사람이었다라고 기억되는 것이 다른 어떤 것을 물려주는 것보다 더 크고 중요하다는 것이죠. 지금 세 번째 회장을 맡아서 이 선교를 이끌고 있는 제 후배가 그 누님의 참 큰 조력자였지만 굉장히 <laughs> 힘든 일들이 많이 있었어요. 그 누님은 아주 그냥 한번 결정한 것은 절대 용납하지 않으려고 애를 쓰는 그런 삶이었기 때문에 때로는 불편한 일들이 많이 있었는데, 그렇게 하늘나라 가시고 난 다음에 삶을 자기가 헌신하기로 작정하고 또 그렇게 삶을 이끌어서 그보다 더 많은 사람들이 함께 참여하고, 하여튼 해마다 선교팀을 꾸려서 가는데요. 1년에 한 번, 1년에 두 번, 지금 1년에 세 번 막 늘려서 이렇게 가고 1월달 시작하자마자 또 베트남 선교팀 모아가지고 가더라고요. 어렵고 힘든 시간을 버텨내고 암이 그 삶을 망가뜨릴 때도 그 삶의 자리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리려고 했던 그 삶의 모습을 보면서 더 큰 결단과 헌신이 만들어지더라. 암을 이겨냈기 때문에 더 많은 사람들이 몰린 게 아니고 암이 걸려서 육체가 약해지고 망가지고 힘들어가는데도 하나님을 붙잡는 모습을 보면서 더 많은 영혼들이 어떻게 살 것인가에 대한 더 큰 도전과 은혜를 받더라. 그러니까 그 이름을 믿음으로 잘 되는 것도 감사고, 그 이름을 믿음으로 안 되는 것도 감사고, 모든 것이 하나님이 쓰시는 삶의 방식이기 때문에 정말 중요한 한 가지는 그거라는 거예요. 그 이름을 믿음으로 여기까지 왔느냐, 아니면 그 이름을 믿다가 그 이름을 놓치고 여기까지 왔느냐. 그것이 우리 인생의 중요한 기준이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민의 생활이 얼마나 쉽지 않습니까? 남들이 모르는 참 어려운 순간들, 그리고 남들이 알 수 없는 참 고독하고 외롭고 힘들었던 모든 <clears throat> 순간들이 여러분의 삶에 있겠지만, 그것이 여러분을 망가뜨리는 어떤 능력이 될 수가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그 이름을 믿음으로 여기까지 승리해온 위대한 하나님의 사람들이라는 거죠. 사람들 눈에 보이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고 중심을 보시는 하나님, 우리 속 사람이 어떻게 하나님 앞에 서 있는가를 더 중요하게 여기시는 하나님이 그 어떤 것으로도 무너뜨릴 수 없는 믿음의 사람이 되라고 우리에게 말씀하실 때, 때로는 우리가 존귀에 처하기도 하고, 때로는 우리가 비천에 처하기도 하고, 때로는 우리가 부할 수도 있고, 때로는 우리가 가난할 수도 있지만, 그 형편 따라서 사는 게 아니고 믿음 따라서 살기로 작정한 사람들은 그 모든 것에서 우리가 넉넉히 이기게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의 거룩한 영광의 도구로 사용되어질 수 있다라고 성경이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누군가를 통해서 받을 수 있는 은혜는 그 사람이 성공한 것으로, 그 사람이 능력 있는 것으로, 그 사람이 잘하는 것으로, 그러한 것들로 전달될 수도 있긴 하겠지만은 그것이 드러내는 효과는 그렇게 크지 않은 것 같아요. 오히려 그 무엇에도 무너지지 않는 믿음의 사람이 되는 게 더 크고 중요하다는 것이죠. 제가 미국에 와서 함께 섬겼던 교회 선배 목사님은 평소에는 넥타이를 잘 안 매시려고 그러세요. 왜 그런가? 자기가 어렸을 때 자기 아버지가 목사님이셨는데 그렇게 못된 성도가 아버지 넥타이를 잡고 개 끌듯 끌고 다닌 그런 기억이 트라우마로 남아가지고 주일날 이외에는 넥타이를 잘 안 하시더라고요. 하도 그게 스트레스가 돼가지고.
자기는 절대로 목사가 되고 싶지 않았대요. 그런데 남겨진 가르침이 뭐냐? 그렇게 모욕을 받고도 또 강단에 올라가서 기도하고 말씀 전하고 변하지 않는 삶의 모습으로 서 있는 아버지 때문에 자기는 그 아픈 기억을 이기고 또 하나님의 종으로서 이렇게 살아가게 되었다라고 하는 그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무엇 때문에 못하고 무엇 때문에 안 하고 무엇 때문에 우리가 힘들고 다 설명 가능합니다. 그리고 또 그것이 이해되어집니다. 그런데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예수로 말미암아서 그것을 넘어설 수 있는 힘과 능력과 용기를 우리에게 준다는 것이죠. 우리가 능력이 있기 때문에 여기 온 것이 아니라 믿음이 있기 때문에 여기까지 왔습니다. 앞으로도 그 믿음으로 살아가시고 그 믿음 가운데서 거룩한 하나님의 영광의 도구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복된 영혼들이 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